연예가의 대세남이 뭉쳤다. 탤런트 류수영 씨와 제국의 아이들 박형식 씨가 산행을 나선 이유는?
눈이 항상 그 자연이 항상 함께하니까.
강원도가 고향 같아. 이제 강원도에 하도 많이 가서.
먹는 모습까지 똑 닮은 절친 이인방의 특별했던 광고 촬영 현장으로 지금 함께 떠나보시죠.
생생정보통 플러스 연애시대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박형식.
반갑습니다. 류수영입니다.
아우, 멋있네요.
긍정 선생과 긍정 제자 이미지로 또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셔서요.
네네.
또 이렇게 콤비로 같이 라면 씨에프를 찍게 된 것 같습니다.
최근 군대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두 사람. 긍정선생 류수영 씨는 이날도 하얀 건치 드러내며 백만 불짜리 미소를 발사했습니다.
수영이 형을 생각을 하면 그 이 환한 미소가 생각이 나요. 지금 딱 보십시오.
연예계 선배이자 인생의 스승이라는 류수영 씨를 열심히 지켜보는 귀여운 제자 박형식 씨.
이거 잘해.
어우, 칭찬일색이죠?
아유, 귀여워요. 아유.
마치 친형제라고 해도 믿을 만큼 두 남자의 호흡이 정말 잘 맞았는데요. 어우, 네, 주거니 받거니 찰떡궁합이네요.
아무래도 같이 씻고 같이 먹고 같이 자고 하다 보니까 이제는 정말 가족 같고.
음. 느낌을 서로 많이 알고 있습니다. 내가 그 눈빛을 안다는 게 어, 상상 이상의
전우죠, 전우.
그렇죠.
친밀감을 되게 주는 거예요.
그런데 이때 박형식 씨 눈빛이 달라졌어요. 바로 이 라면 때문이죠.
와, 정말 맛있겠네요. 와.
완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배고파요.
오케이! 액션!
자, 큐사인 떨어지기가 무섭게 먹고 또 먹고 어쩜 저렇게 맛있게 먹나요?
한참 먹을 때요, 지금.
아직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.
하지만 계속되는 촬영에 배가 부른지 먹는 모습이 조금 버거워 보여요.
김치 잘생긴 뭐예요?
소화제요. <laughs>
<laughs> 휴식 시간에도 꼭 붙어있는 걸 보면 두 사람 정말 친한 것 같습니다.
제국의 아이들 혹시 이름 다 아시나요?
예, 제가 형식군 알고 또 광희 씨 알고 예, 동준 씨도 알고요.
아, 뭐, 어, 동준이 시원, 시원.
또 시완 씨도 알고
<laughs>
준혁 씨도 알고.
어, 찰떡궁합이에요.
어허, 이보세요. 이건 컨닝이죠.
노, 노래까지는 좀 힘드시겠죠?
노래 가능할까요?
그냥 하염없이 눈물이 나.
세상에.
그냥 하염없이
아, 이 노래 좋죠.
네네.
서글퍼져.
자, 두 사람의 친분 인정하겠습니다. 이후에도 두 사람은 지칠 때마다 서로를 북돋워가며 촬영을 이끌어갔는데요. 보기만 해도 아주 훈훈하네요.
생생정보통 플러스 연애시대 시청자 여러분, 제국의 아이들 박형식이 어, 앞으로도 노력하는 모습 항상 보여드리겠습니다.
요즘 날씨가 많이 덥고 또 비도 많이 오는데요. 모쪼록 수해 조심하시고요. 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
지금은 연애시대!
두 분의 활발한 활동 기대할게요.